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주말이라고 예, 소나기가 조금 내리고 아주 많이도 안 내렸어요. 예, 조금 몇 방울 떨어지다가 말았는데, 예, 그 소나기가 내렸다고도 조금 기온은 떨어진듯 합니다. 네. 금요일 최고 온도가 예, 하우스 실내 온도 삼십팔 점 오 도 올라간 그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우와 라고 <laughs> 예, 그런 더운 곳에서 하루 종일 어떻게 사냐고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음, 식물들도 이렇게 이제 그 환경에 의해서 예, 환경에 적응을 해가면서 이렇게 살아내고 버텨내고 변해가듯이 사람도 역시나 환경에 의해서 네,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음, 방울이가 여기 그 하우스 킵장 안에 들어온 지가 지금 십이월 오일부터 들어와서 이사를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옮겨왔으니까 지금 한 팔 개월 정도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옛날 같았으면은 네, 삼십 도 이상 되는 온도, 뭐 삼십 도가 뭐예요? 이십팔 도만 넘어가면은 막 더워서 나 죽는다고 난리가 나고, 이 삼십 도가 넘으면은 뭐 밖에 나갈 엄두도 안 내고요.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그냥 막 꼼짝 안 하고 그렇게 하고 있을 텐데, 여기 와가지고 생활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하루 평균은 뭐 삼십 도 이상 요렇게 웃도는 온도에는 뭐, 아, 조금 덥네? <laughs> 네, 이, 이 정도지. 그렇게 실감할 정도로 와, 더워서 사람이 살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음. 물론 뭐 이 다육이들 돌보고 이러다 보니까 또 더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기는 한데, 여기서 계속 생활하는 그 자체로 인해 가지고 제 몸이 예, 요 더운 거에 버텨낼 수 있는 요런 그 한계치가 조금 늘어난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역시나 예, 온도는 매우 높지만 그래도 뭐 요, 요 정도는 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사십 도 한 넘어가지만 않으니까 그래도 숨 쉴만 하더라고요. <laughs> 네, 덥긴 하지만. 음. 네, 오늘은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아주 아주 조금 조금하고 귀염귀염하고 미니미니한 예, 요런 미니어처 같은 요런 아주, 아주 귀여운 예, 요런 아이들과 함께 여러분들, 어, 휴일 소소한 수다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울이가 그 집에서 생활할 때는 걸이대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네, 어, 걸이대에 위에 올리는 게 많은 그 다육맘님들께서 하시는 말씀들이 다 그래요. 걸이대 생활하시는, 예, 베란다 생활하시는 분들은 공간이 협소하고, 그리고 걸이대에 내놓으려고 하면은 너무 큰 화분, 무거운 화분 이런 것들은 사용할 수가 없고 떨어질까 위험해서 사용도 못하기도 하고, 그리고 네, 걸이대 위에 올릴 수 있는 게 한정이 있기 때문에 큰 걸 사용 못한다라고 예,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 무게, 그 다음에 크기 요런 것들 화분들 신경 진짜 많이 쓰는데, 방울이도 뭐 집에서 어, 하우스 생활할 때보다는 집에서는 아주 화분들을 작게 썼어요. 네. 보통 주로 쓰는 사이즈가 네, 요 정도 사이즈를 주로 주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요 화분은 뭐 정서 화분이에요. 근데 요게 지금 사이즈가 얼마나 될라나? 네, 뭐 칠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네요. <laughs> 네. 보통 주로 쓰는 사이즈가 한 칠, 팔 센티미터 요 정도 되고, 살짝 화분이 크다 싶으면 직경이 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이상 넘어가는 그런 화분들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방울이가 이제 십이월 달에 이렇게 키핑장으로 이사를 오다 보니까 예, 걸이대의 그 무게 부담감 그리고 크기 부담감 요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처음 뭐 이사 오니까 키핑장 테이블 다른 분들은 저렇게 가득가득 차 있는데 방울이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쪼꼬미들 정말 뭐 칠, 팔 센티미터짜리 조그만한 화분들 갖다 놓으니까 화분이 텅텅 비어가지고 아무리 개수가 많아도 어, 채우기가 힘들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조금 조그만한 쪼꼬미들만 데려오다가 이제 큰 사이즈들을 가지고 오기 시작하면서 막 큰 군생들 그리고 어, 방울이가 생각하는 아주 대품들, 네. 다른 분들 대품에 비하면 사실은 뭐 대품도 아니에요. 뭐 중소품에 속하더라고요. 정말 진짜 어, 대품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그 언니님들 테이블에 가보면은 뭐 제 거는 뭐 제가 대품이라고 말하는 솔직히 이, 이런 것들, 네, 요런 조금 일어서서 <laughs> 움직이는데 요런 뭐 바이올렛 퀸이나 요런, 요런 후레뉴도 제가 대품이라고 말하는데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사실은 저한테는 엄청 큰 화분들이거든요. 요런 거 다 아이스 에이지, 그 다음에 요런, 어, 오팔 군생 저런 것들 전부 다, 다 저한테는 아주 큰 대품이에요. 예, 러블리 로즈 이 화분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음. 저에게 대품이란 화분들은 저 정도의 사이즈면은 거의가 다 예, 대품이라고 말을 하는데, 저 뒤쪽으로 보이는 저 언니님 자리를 보시면은 아, 방울이는 이건 작은 거예요. 저 언니님은 이런 방울이 화분에 한 세 배 정도 되는, 예, 요런, 요런 화분에 한 세 배 사이즈 되는 그런 아이들이 예, 그 정도 돼야지만이 대품이라고. 아, 언니 너 키도 자그만하고 아주 야무진 언니신데 어떻게 저렇게 큰 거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화분들 큰 거 좋아하고 작은 거 좋아하고 요런 것들은 약간 개인 개인만의 약간 성향이고 취향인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제 방울이가 공간의 이런 구애에서 벗어나다 보니까 저렇게 큰 화분들을 어, 채워 나갔는데, 아, 큰 화분들을 채우기 시작하니까 뭐 이 정도 공간이야 뭐 순식간이죠. 네. 한 두 달도 안 돼 가지고 다 채워버렸어요.
그래서 결국은 네, 아, 막 찡기고 찡기고 막 화분들을 겹치고 이러다가 결국은 안 돼가지고 조카를 다른 테이블로 쫓아내죠. 네. 그리고 조카 테이블까지 다 사용하면서 불과 또 몇 달 만에 조카 테이블까지 두 개를 쓰고 있으면서 다 치워버렸어요. 정말 이제 조카, 조카까지 내보내고 다 차지하고 나니까 야, 이래서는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요, 최근에 이제 다시 어, 초심으로 돌아가 가지고 네, 요런 아주 미니미니한 요런 화분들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네요. 요거는 뭐 가격도 별로 예, 비싸지도 않고 요거 오천 원씩 주고 어, 자기야 화분에서 나오는 그런 화분인데 요거 아주 작아요. 예, 사이즈가 엄청 작거든요. 음. 오, 보시면은 화분 직경 뭐 한 사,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laughs> 그 정도 되는데 길이는 살짝 있어요. 길이감은 요거에 좁으면서 정사각으로 약간 롱한 요런 느낌들이 요렇게 목대가 살짝 있는 아이들 심어줘도 괜찮고, 예, 뭐 요렇게 또 요 아이는 천대정금인데 요렇게 딱 붙는 요런 아이들 심어도 괜찮고, 어, 화분이 요거 너무 귀염해 갖고 제가 요거 처음에 다섯 개 샀다가, 예, 다섯 개를 샀다가 어, 열 개를 더 <laughs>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화분 지금 쪼로로이 많이 심고 있는데, 예. 뭐 요거는 이웃집 언니께서 예, 천대정금 요렇게 예, 어, 자구 하나 나눔해 주셨고, 요것도 어, 아주 오래 묵은둥인데 뭐 언니님께서 요렇게 바구니 정리하면서 아마 얻어온 거고요. 요 수연, 수연은 방울이가 요거 입고해서 작년에 입고해 가지고 예, 요렇게 지금까지 키우고 있는 거예요. 잎장 한 장 지금께 얻어와 가지고. 근데 요, 어, 태어날 때는 그냥 뭐 수연인 줄만 생각했는데 요 아이는 보니까 일반 제가 키우고 있는 예, 군생 이루고 있는 그 수영, 그 수연은 아닌 것 같아요. 잎장이 두껍하고 굉장히 수연은 잎장이 좀 얇고 그래서 잘 마른데 이 아이는 잎장이 약간 두툼해요. 그리고 잎장이 좀 클 것 같아요. 요거 작은 미니 화분에서 심어놔 가지고 크지를 않아서 그랬는데 요거 일 년 넘었거든요. 네. 아마 프릴 수연인 듯 싶어요. <laughs> 요거는 칼라가 아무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하나 꽂아갖고 불이 내려갖고 이렇게 조그마한 미니 콩분에다가 귀염하게 요렇게 심어놨고, 요거는 또 네르파인데 목, 이 목대를 보면은 아주 아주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목대 한번 보세요. 오래 묵은 아이죠. 요거 예, 다육세상에서 데려왔는데 오천 원 주고 데려왔어요. 근데 아마도 요렇게 노랗게 익는 거 요거 열화상인지 싶죠. 네. 그래서 여름에 요런 또 열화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어, 아주 작은 포트에 원래 저렇게 짱짱 묵혀서 심어 놓은 요런 것들이 요즘 많이 유행해 가지고 제가 데려와서 요런 아주 예, 행복한 꽃그릇이에요.
어, 요것도 박하장 부러진 거 하나 여기 길쭉한 분에, 요거는 예, 백수학이라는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도 콩처럼 동글동글한 네, 녹기랑 같이 좀 그렇는데 요렇게 나무 수형으로 올라가는 그런 아이예요. 꽃대도 지금 올리고 있는데 요거는 또 레티지아 부러진 거 <laughs> 언니님한테 하나 얻어와 가지고, 아, 수형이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laughs> 네. 요거 한 몸에 붙어 있는 거예요. 요거 가지 뿌리 밑에 요거 자구 하나 나와 가지고 <laughs> 요런 수형이 나오기가 쉽지 않는데 아주 예, 조금이 큰 데에서 부러졌겠죠. 네, 그래도 요렇게 작은 화분에 또 새로운 하나의 요런 형태로 요렇게 잡아주니까 또 아주 이쁘고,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린 그, 음, 용을 초라해서 풀린 아이 있잖아요. 네. 화분집 하우스에서 요렇게 <laughs> 샘플로, 샘플로 이렇게 갖다 놓은 거 제가 이뻐가지고 파냐고 하니까 판다 해갖고 두 포트를 데려와서 제가 어, 생을은 생을끼리 모아가지고 큰 화분에 심어가지고, 그리고 요 아이는 철화라서 두 개를 몰아갖고 작은 화분에 심어갖고 여러분들께 여러 번 보여드렸죠. 예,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아이들이 예, 자라는 그 모습이 아주 아주 많이 달라진다고 영상을 올렸다가 굉장히 많은 조회수를 얻은 예, 그런 영상이었는데, 그 용월이에요. 작은 화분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조그만하게 짱짱 묵혀진 용월, 그 아이들을 원래 두 개를 합쳐가지고 심었으니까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굳혀졌고 목대도 조금 올렸고요. 이렇게 이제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초라에서 풀리니까 얼굴수가 굉장히 많아졌죠. 요거 다 하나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따로 이, 예, 다 분리해 갖고 이렇게 또 분사시켜 냈습니다. 작은 화분으로. 아, 이거 짱짱 붙여 놓으면은 정말 어, 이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요렇게 올려져 있, 있기만 해도 아주 이쁜데. 아, 그래서 이거 며칠 전에 사실은 요렇게 이 화분으로 새롭게 분사시켜 냈어요. 뭐 요거는 뭐 자주 자주 보여드리는 방울이의 어, 마크스. 요거는 아까 조른 화분보다는 살짝 큰 소분이에요. 요거는 아주 미니한 콩분은 아니에요. 네. 요것도 아주 아주 예, 요렇게 한 손, 한 손가락 <laughs> 아주 정말 작은 오 센티미터 내의 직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미니 미니한 콩분인데, 요거 베라하긴스예요. 네. 삽목해 갖고 요렇게 뿌리 내려서 심어놨어요. 근데 베라하긴스는 뭐 잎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잎고도 정말 잘 되죠. 요 밑에 뭐 잎고들 솔솔솔 올라와 있죠. 단지 베라하긴스는 요렇게 건들리면은 잎장이 잘 떨어져요. 금방도 하나 툭 떨어져 도망가죠. 떨어지면 잎고 잘 되고요. 네.
네, 요거는 예, 레드베리인데, 레드베리가 요 아이는 그 여러 개 모아서 합식한 게 아니고 요 아이 한 몸 군생이에요. 네. 요 한 몸 군생의 레드베리가 참 잘 얻고 귀해가지고 방울이가 요 많이 키우지 않으려고 아주 미니 콩분에다가 요렇게 심어놨는데, 야, 잎장 한번 보세요. 정말 작은 송알송알 콩알이죠. 요대로 요 상태에서 따글따글 굳혀가면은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이라 가지고 아직 초록초록하긴 한데, 야, 이제 기온 좀 떨어지고 하면은 요 아이 물들면은 얼마나 이쁠지. <laughs> 예, 빨갛게 물들어서 이쁜 레드베리 콩분 여러분들께 앞으로 많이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요거는 뭐 커피컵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던 아이시그린, 아, 너무 작은 그런 에스프레소 커피컵인데 아주 작은, 예. 그리고 요거는 예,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이제 어, 조금 묵으니까 보라 색깔에서 이렇게 핑크빛이 싹 도는데, 예, 가을에는 아주 핑크 한 색깔을 내줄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예, 아주 몸값 거한 예, 홍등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아주 비싼 아이예요. 잎장 한 장당 만 원씩 정도 치었어요. <laughs> 야, 너무너무 고한 그런 아이인데, 네, 새로 나온 아이라고 해가지고 방울이가 아, 그 빨간 붉은 색깔이 숟가락처럼 잎장이 움폭하니 요렇게 들어가갖고 너무 신기로워서 아, 데려왔는데, 어, 이거 우리 사장님이 요거 입고 잘 된다고 했는데 입고는커녕 아래쪽에 잎장 한 장이 벌써 말라버렸네요. 야, 이거 만 원인데? 아, 이거, 이거 만 원짜리 잎장 한 장 벌써 이렇게 말라버렸네요. 아, 뜯어서 입고라도 했으면 새싹이라 나올 텐데 그건 아니겠죠. 네, 요렇게 잎장이 한 장 하엽이 져서 말라간다는 것은, 네, 그렇죠. 네, 요 아이가 이제 뿌리를 활짝하고 요렇게 자리를 잡아간다는 뜻이죠. 너무 그 고가라고 해가지고 잎장 한 장에 아까워하지 맙시다 우리. <laughs> 방울이 농담이었고요. 네, 저렇게 잎장이 끝에 하엽 좀 말라간다는 것은, 네, 뿌리를 잘 활착하고 이제, 어, 제대로 활착을 했다는 뜻이에요. 제일 먼저 그렇게 하엽을 지어가면서 그렇게 아이들이 속에는 새로운 생장점을 만들어 가겠죠. 네, 요거는, 어, 펜지 철화 하나 부러진 거, 예, 얻어가지고 <laughs> 요 조그만한, 예, 이거 무-, 무슨 또 꼭 핸드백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토드백. <laughs> 토드백처럼 생긴, 예, 요것도 내나 역시, 예, 행복한 꽃그릇 미니 콩분 아주 작아요. 이렇게 너무너무 작아요. <laughs> 요다 심어가지고 생긴 모양이 요래가지고 요쪽에 쌩얼이 하나 자라고 있어갖고 가쪽으로 몰아서 요 아이 죽 늘어지라고 요런 수로, 수형으로 잡아놨는데, 아, 이쁘죠. 너무 이쁘네요.
요거, 요거는 뭐 자주자주 보여드린, 예, 핑클루비고, 아, 요거, 요거 지금 홍매화인데 요거 방울이가 입고해서 요만큼 키운 아이예요. 홍매화 입고 <laughs> 요거 지금 요만한데 그래도 제법 많이 자라 올라갔죠, 목대가. 예, 계속 계속 요 아이도 홍매화도 입고 해가지고 지금 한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음. 하, 라울 쪼꼬미, 네, 아주 쪼꼬미. 요거는 산 거는 아니고 요 이웃 테이블, 네, 언니님께 얻었어요. <laughs> 네, 하나 나눔 해 주셔가지고 아마 요거 커팅 해가지고 어, 뿌리 내렸는데 요렇게 자구가 어, 달려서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아주 아주 어린 둥이들이 요렇게 얼굴이 어, 다섯 개 정도 요렇게 붙어 있네요. 음. 요거 요거 다 조그만한 거 다 행복한 꽃그릇. 요거는 네, 핑크 멀로 쌍두인데요. 요렇게 한 몸 군생으로 붙어 있는 아이예요. 네, 입고해서 태어났죠. 요거는 대구에 우리 공미라 언니님께서 입고해가지고 핑크물로 요렇게 하나 해주셨는데, 아, 작년에 받아봤는데 요 아이가 뿌리 내린다고 굉장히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뿌리를 못 내렸는데 이제는 조금 뿌리를 내린 듯 싶어요. 와, 작년에 요거 아주 맑고 막 화사한 핑크색 들어가지고 여러분께 제 요 아이 떠날까 봐 굉장히 걱정했었잖아요. 이제는 보니까 뭐 내일 떠날 그런 아이가 아니고 아주 건강해진, 예, 성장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의 예, 칼라감이죠. 예, 핑크물로, 예, 입고였고요. 아, 요거는 뭐 일 년 넘게 방울이 입문 라울. <laughs> 며칠 전 라울 영상 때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죠. 예. 요 아이는, 아, 요 아이는, 네, 제게 아니고 우리 옆자리, 예, 달복맘님 라울이에요. 제가 요렇게 미니미니, 어, 콩분들 오늘 그 주제로 여러분들께 소소한 수다 떤다고 하니까 <laughs> 우리 달복맘님, 음, 라울을 하나에 데리고 왔네요. 아, 수영이 이쁘죠. 아주 작아요. 요것도. 예, 옆에 이렇게 놓고 보면은 미니미니한, 뭐 콩분보다는 살짝 조금 큰 콩분인데 요 아이도 뭐 콩분이에요. 그래도 오두군생이나 이루고 있는 그런 라울이죠. 요거 우리 칠산 다육농장에서 요즘 요런 거 육두 칠두 군생짜리 라울 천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 사장님 지금 옆동 모주동 정리한다고 아주 뭐 다육이들 특가로 많이 내놓고 있더라고요. 아유, 제가 판매 영상 한번 찍어드려야 되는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 선선해지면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 달복맘님 라울까지 어때요 여러분? 아주 미니미니한 요런 미니분들. <laughs> 그래도 영상이 잡히니까 작은 분인 줄 모르겠죠. 작은 분인 줄 모르고 크게 보인다라고 말씀하시던데 요거 실제로 보면은 정말 콩분이에요. 제가 뒤로 딱 이렇게 물러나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요게 한 십 센티미터짜리 분이거든요. 네, 십 센티미터짜리 분이고 그리고 또 요게 보통 한 십일, 십일, 십이 안쪽으로 나오는 그런 분이거든요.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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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이라고 적힌 행복한 꽃그릇, 네, 깔롱색 구종 세트. 요 화분도 참 다양하게 뭔가 신기가 좋고 사이즈도 어, 베란다 걸이대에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참 좋은 그런 화분이라서 제가 언박싱도 하고 했는데, 네, 요게 보통 십일, 십이 센티미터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 옆에 요거 꼬맹이 콩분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아시겠죠? 얼마나 작은지. 예, 요렇게 놓고 비교해 보시면은 아, 표시가 나죠. 요렇게 요즘 방울이가 예, 이제 큰 분에서 벗어나서 요렇게 조금 조그만한 요런 콩분들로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요 아이들 조그만하게 요렇게 분사해주고 분사해내서 어? 요렇게 아주 작은 분에다가 이렇게 집 찾아가지고 수영 잡아서 이쁘게 앉혀놓고 감상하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요즘. <laughs> 그래가지고 막 이방 저방 들고 다니면서 자랑질하고 <laughs> 언니 이거 보라고 이쁘지 않냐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요런 그 조금 조그만한 요런 미니미니한 콩분들, 네, 요런 것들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동하고 밖에 내놓고 들여놓고, 음, 부담 없고, 예, 손목도 가볍고 큰 화분들 요즘 관리하기 힘들어 가지고 어, 방울이 관절 아파요. <laughs> 네, 오늘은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의 휴일 소소한 수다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아주 아주 미니미니한 귀여운 예, 콩분 아가들 내놓고 여러분들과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습니다. 네, 어떠세요 여러분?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요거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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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아요. 네, 방울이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휴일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